Our debts, as we forgive our debtors. And lead us not into temptation, but deliver us from evil. For
To be satisfied with Jesus.
지금 저희가 옛날 교회를 가고 있는 중인데 비가 엄청 오고 있어요. 비가 엄청 와.
상황은 좀 안 좋아졌지만 다행히 우리가
아, 저희는 이제 도화지 선교 센터 교육 마치고 온천으로 가려고 합니다. 네, 가는데 비가 좀 많이 오네요.
Round one. Fight! Nope.
Round two. Fight! Final round. Fight!
안에 들어갈 사람 네, 네 명이 들어가면 돼. 괜찮아. 그 팀, 그 팀이 들어가면 되는 거 아니야. 안에, 안에 들어갈 사람은 네 명이 들어가면 된다고. 안에 들어가면 된다고. 모두 있으면.
너무 맛있는
어, 좋아. 와, 오빠님 노래 부를 거예요?
어, 지금 제가 부르는 곡은요, 어, 예수님이 하늘에 가신 다음에 언제 오실지 몰라서 그걸 기다리고 있는 노래입니다. 언제 가셨는데 안 오시나 주님. 밤새 새소리에 지쳐버린
아, 자꾸 끊겼다 켰다.
제가 이제 칭찬하고 싶은 사람은 에, 여기 앞에 앉아 계신 다훈이.
와.
아, 솔선수범해서 막 수영도 잘하고, 막 그다음에 이게 뭐 나르는 것도 잘하고, 아, 저희 처음 이런 모습을 못 봤었는데 이렇게 가까이서 보니까 너무 좋아. 그리고 이, 이, 그때 이게 이거 버스랑 그것도 힘든데 다 했잖아. 나는 나는 얘가 진짜 멋있다. 자, 너, 너.
어, 생각할 시간은 없는 거죠?
없어.
우리 거기다 생각하고
생각하는 순간 만들어내는 거야.
어, 어, 일단은
어.
별거 아닌 것도 괜찮죠?
어,
어, 호텔 짜네.
정살한테 고맙습니다.
전가봐요.
이게 소중한 소중하고 시원한 음료수를 제공해 주셔서.
어. 와. 언제?
언제?
그렇지?
주, 어, 주한이 오빠. 저희 칭찬 안 받을래요. 이 칭찬 괜찮은데?
실패.
이제 우리 청년 회장님.
오.
왜냐면 청소부터 시작하여 항상 숨은 곳에서
좋아한다, 좋아한다.
예.
보니까 혼자서 너무 이렇게 일 열심히 해서 참, 참 대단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니까. 화장실 뚫었죠.
예.
설거지했죠.
네.
남은 시간을 다 해.
다 하더라고요. 정말 정말 대단하다.
아주 훌륭한 사람이에요. 박수 한번 해야지.
저는 임진희 권사님을.
오.
아유, 감사합니다.
아, 아침을 누가 먹을지 안 먹을지 모르는 상황에서 필리핀 청년들까지
그래. 그래.
어.
식사를 준비해 주신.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결정하기 어려운 시간이었거든. 왜냐하면 필리핀 애들을 먹여야 될지 말아야 될지 우리가 어디까지 준비해야 될지 모르는 상황인데 그냥 다 하자 그래가지고 다 하셨어요. 아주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잘 먹었어요.
나는 성석이를
어,
성석이가 너무 귀여워요 하는 거 보니까.
예.
근데 나한테 큰 소리 들어도
하나 좀 배워라.
아니, 아닌 건 아닌 거지. 시작.
왜 그래?
어, 바로 오빠한테 할 말 있다며.
아, 그 수영장에서 바울이 형이 뒤로 밀어가지고 그 무릎 굽힌 채로 앞을 들어가지고 무릎 바로 박아가지고
응? 어. 지금 어때?
약간 무릎이 잘 안 굽혀져요.
어? 근데 면제?
어.
근데 면제?
좀 아니다.
형사 고발이야 아니면 결혼이야? 둘 중에 하나.
결혼이야? 이사 소리 되지 않나?
결혼이래 이거. 형사 고발에 그는 좋은 남자였습니다.
무시하지 마라. 아.
망얀, 망얀이 mountain이야. 그게 산, 산, 산에 사는 사람들, 산지족들이야. 필리핀에서 도망갈 곳이 많이 없어. 제일 빨리 도망갈 수 있는 것이 배를 구해서 민도로 도망가는 게 제일 빨리 자기 살 수 있는 길이야. 근데 들어갔어. 아무 데서 지낼 수 없잖아요. 왜? 다 스페인들이 지배하면서 얘기할 거 아니야. 자, 갔으니까 어떻게 하라고? 잡으라고. 잡으면 상을 주겠다고. 그래서 그들은 결국은 산으로 올라가야 돼. 그래서 산에 삼백 년 산 거야. 여러 부족들이. 그중엔 뭐 범죄자도 있을 거고, 그다음에 못 살아서 올라간 사람도 있을 거고, 근데 또 독립운동하다 쫓겨간 사람도 많아.
집이. 권사님, 여기가 어디죠?
화이트 비치요.
그래서 쉬다가 잠시 다음 여정을 떠나보겠습니다.
바이.
바이.
어, 오픈하는 거.
밥 어땠나요?
음, 스테이크 나쁘지 않았습니다. 음, 다른 메뉴도 뭐 괜찮네요.
여기 주인 어때요? 주인 민철 쌤한테 그래서 오빠라 하던데.
약간
아, 그분이 이제 민철 쌤한테 오빠 오빠 이랬잖아. 수현이가 뒤에서 오빠 오빠 똑같이.
오빠 어때요?
아, 힘들어요. 차고 왔어야 되는데 한번 가서.
좀 들어가시죠.
오빠 띠 이러던데 다리 그냥 팍.
Hello. 저희는 지금 호핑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와우.
너무 설레요.
호핑이 뭔가요, 사라씨?
저는 재작년에 안 와봐서 모르겠으니까 바울, 바울.
컷, 컷. 자, 바울씨 호핑이 뭔가요?
아, 호핑은 배에서 하는 스노클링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음.
아하.
그냥 저절로 그냥 누워 있으면 저절로 스노클링 시켜줘요.
아, 오케이. 그러면 호핑하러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바닷속은 이걸로
어, 이모는 어, 남은 이모는 의사여서 여기서 남은 선교를 또 더 하고 갈 거예요. 아픈 사람들을 치료해 줄 거예요.
아니, 어른한테 무조건 하는 거야. 어른한테 저 하세요.
아, 아.
네, 한국에서 뵙겠습니다.
제가 아까 Panginoon 노래를 불렀는데 저 예나 언니한테 Panginoon 혹시 뭔지 알아? 하는데 묵묵부답이라더라고요. 어떻게
놀러 왔나?
놀러 놀러 온 것 같아요, 살짝.
나 지금 옷차림만 보세요, 혼자. 갑자기.
아니 친구들 이름은 외운
내가 저한테
성석이 Panginoon이 뭔지 시원하게 설명해 주세요.
예수님. 그치, 예수님 하면
다른 분이시겠.
같은 같은 그런 거잖아.
잠깐 잠깐 이거 커트예요.
그 여기는 그 아시아 최대 규모의 에스엠몰인데요. 저희는 여기서 다 같이 기념품을 좀 사고, 네, 각자 좀 자유롭게 생활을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오 하면은
색깔도 여러 개고, 색깔도 여러 개.
아니 살까?
그냥 이거 무조건. 아니, 왜냐하면 이거 만져봐봐, 만져봐봐, 만져봐.
응, 사이즈.
사이즈는 L 사이즈, 뭐 X large, 뭐 S.
어. 또 영해 보여.
여기 맞춰.
영해 보여.
어.
이건 영해 보이고 이건 싱글해 보이고.
응.
지금 몇?
은석씨 알바하러 오셨나요?
아, 네, 저 여기 일일 직원으로 오늘 알바 뛰고 있거든요.
네.
네, 저희 선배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봉지 하나면 충분하시죠?
아니, 아니야. 어, 네네.
아, 네.
잠깐만, 나 지금 카- 충전해야 돼.
이게 이백사십오 페소라 했는데 알고 보니까 오천이백사십오 페소입니다. 다운이가 아 여기가 쌀 것 같아서 왔다고 의기양양하게 지금 사이즈를 고르고 있는데 일단 계산할 때까지 침묵해 보겠습니다. 과연 다운이의 표정이 어떨지.
어,
어때?
약간 좀 널널한데?
얼마래?
형, 내가 칠십오인데 이게 팔십이거든.
하나를 더 고르고 있네.
다운이가 아직도 크록스가 이백오십 페소인 줄 알고 열심히 고르고 있습니다. 게다가 두 개를 다민이 것까지.
착하네. 형 거까지 고르고. 뭘 보고, 설마 이거, 이, 뭐 보고 이백이란 거야?
아니 이렇게 맞나? 어 이백사십오 페소네.
음, 어, 어, 오 페소네?
형 여기 완전 싸요.
사십오 페소였네? 이백사십오 페소였네?
잠깐만 이거 어 공짜네? 이게 플리마켓인가? 아 지금 다운이 너무 열심히 고르는데 카운터에서 어떠한 반응을 보일지.
어때, 부잔가? 어,
지금도 돈 많이 버나? 어떤 게? 자 설명해 주시죠. 어떤 게 다민이 거죠?
이게 형 겁니다.
아 이게 왜 두 개나 사시는 거죠?
저와 형.
고래 우정.
two thousand one hundred
어 세일. 어 세일. 오.
어, thank you.
오, 세일.
다운이. 어 호갱 아니었네. 다운이 합리적인 소비자였어. 세일도
어떤 거요, 세일?
되게 저렴하긴 하다. 너 어떻게 촉이 있니?
진짜 저 바울이 형은 악마입니다.
How much is it for?
육천.
아니 육천백십오인데
어디서 이백을,
어,
육천.
어,
다운아 이거 어떻게 된 거야?
뭐지?
뭐지? 크록스가 이렇게 비쌌나? 난 분명 부자였는데.
아니 한국, 한국보다 한국보다 싸다 했는데 바가지 먹었네. 오백
지금 빡쳤습니다.
오백 페소에 개탈 줄 알았는데.
직원 화났어요 지금.
다운이가 그 이백사십오가 아님을 알았음에도 크록스를 하나 사러 간다고 합니다. 근데 다민이랑 너 거 중에 누구 걸 사러 갈 거야?
당연히 제 거죠. 형 거는 하나 샀긴 했, 했는데.
아, 아까 그 호핑하러 갈 때 입고 갔던 나시?
나시. 아, 그거 말하시면 안 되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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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근데 그 태그가 바닷속에서 떠다니고 있더라고.
그거, 그거 제 거, 제 거예요.
아, 그거 너 거 맞지? 아, 어쩐지 그 브랜드더라고.
똑같은 걸 샀네.
아니, 뭐가 자꾸 떠다니는데 다민이 선물 사준 나시의 그 태그가 떠다니네.
공항에서 앞에서 이렇게 짐을 싸고 무게를 재서 한 여섯 시간 정도 대기를 해보겠습니다.
아, 너무 편해. 야, 나 이제는 이게 너무 편해 이제.
아, 아저씨 완전.
왜?
네, 저희는 지금 기다림을 통해서 <laughs> 여섯 시간. 네, 여러분. 어, 필리핀으로 입국할 때는 뭘 작성해야 된다고요?
이트래블.
이트래블. 자, 그러면 필리핀에서 한국으로 갈 때는 어떤 걸?
이트래블이요. 큐코드.
큐코드. 자, 큐코드는 어떤 거라는 거예요? 증상, 증상 적는 거.
증사랑 적는 거.
그 증상이 있는지 없는지 그런 거.
아, 증상이 있는지 없는지 적는 거였어요. 다 알고 있었어요?
네, 다, 네, 다들 필리핀 입국 그리고 출국하실 때 조심하세요.
네. 안녕.
아, 잠깐만요. 좀 더 연출 들어갈게요. 자, 이렇게 먼저. 아, 좀, 괜찮아요.
연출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아, 형 영상으로 부탁해요.
음, 연출되는 과정부터 찍었어.
아, 네.
너 좀 어떠니?
성도 여러분 보고 계신가요? 저희가 돈이 없어서 가장 싼 비행기로 잡았기 때문에 이러한 시간이 저희에게 허락됐는데요. 어, 하지만 이 시간조차도 저희는 불평을 하기보다는 감사를 찾을 수 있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에게 세 가지 감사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감사, 바울이 형 뭐죠?
예? 저요? 저는 공항에서 노숙할 수 있음에 감사.
두 번째 감사, 바울이 형 뭐죠?
네, 설사하지 않고 버틸 수 있음에 감사.
세 번째 감사 어려운 뭐죠?
네, 예정된 시간에 체크인할 수 있게 항공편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
저희 모두 항상 감사하면서 살아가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인천에서 뵐게요. Adiós.
여기 되는 거 어디 있어? 내가 누를게. 눌러진 거지?
네.
하나, 둘, 셋. 이천이십사 년 필리핀 단기선교 잘 마무리하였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단기선교도
딱!
기다려볼라! 오케이. 아, 너무 좋아요.